열방, 아, 열 지파들, 북이스라엘 말하죠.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의와 공변됨과 은총 케세드와 긍휼 여김으로 내게 장가들며, 하나님께서 사실상 이스라엘 백성들과 장가들으셨죠. 그런데 그들이 행음했죠. 그러나 꾸준히 그의 케세드는 영원하시기 때문에 긍휼과 여김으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다시 회복하십니다. 그래서 야훼 하나님께서는 그의 은혜와 자비로 그의 백성들과 결혼하시고 또 행음했지만은 또 데려오십니다. 회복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토라 속에는요, 은혜와 자비가 엄청나게 많은 것을 아, 이 토라 스크롤에 나와 있는, 토라 포션에 나와 있는 말씀 속에서 찾아봤는데, 우리가 이제 토라를 다시 한번 정, 정리합니다. 토라는요, 여기 보면은 타브죠. 그 다음에 바, column 있죠. 오 발음입니다. 그래서 이 타브의 바브가 뭐 토, 여기까지 토라, 토입니다. 레이시 헤이는 여기에 라, 토라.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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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이게 에, 토라라는 그 스펠인데, 여기에 원 root 글자는 야라, 토라에서 야라에서 토라가 생깁니다. 야라, 야라가 이게 root word입니다. 무슨 뜻이냐? 가르치다, 지시하다, 파운데이션을 세우다, 손가락으로 목표를 향하다. 이게 전부 토라가 하는 일이에요. 그러니 영적 생활에 우리가 메말라 있는 자, 우리가 광야 생활할 적에 얼마나 하나님의 지시하심과 기초와 우리를 이렇게 오너라 저렇게 오너라 하는 손가락으로 목표를 향하는 하나님의 지시상이 여러분과 저에게 얼마나 필요합니까? 그래서 이 토라의 개념과 관련된 원칙 중에 하나가 이 길이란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토라를 보면 가는 길.
데렉, 데렉,
이 히브리 말로 아, 달렛, 레이시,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쭉 내려오죠.
카프소, 카프소,
여기에 이게 끝날 때 쭉 내려오는 글자가 몇 개 있죠? 다섯 개 있죠. 카프가 그렇습니다. 카프가. 데락, 데락, 데락. 이것이 웨이, 길입니다. 그 다음에 길을 걸어간다, 행한다, 순종한다. 그 말이 히브리 말로 할락입니다. 할락. 이, 이 헤이의 라메드의 똑같은 카프, 소핏이 그대로 있어가지고 할락, 할락, 할락.
할라크,
그래서 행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토라 하나님의 지시사항에 그 길을 그대로 통로를 간다. 그리고 인생의 코스가 데렉입니다. 그 다음에 인생의 코스를 하나님의 토라의 말씀으로 행하는 것을 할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오늘 하나님께 순종했다 하는 말을 뭐라고 해야 하냐면 네, 할라카, 할라카. 그래서 이 할락이란 말을 우리가 자주 쓰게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이 하나님께서 주신 토라의 말씀은 언제나 길과 코스와 가야 할 순종이 요한다 하는 이런 개념으로 이 토라가 하나님의 은혜와 같이 소개되는데, 여기에 보니까요, 이제 예수께서 Messianic kingdom을 세우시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그때 이제 일어난 일들을 보십시다. 이사야서 이 장 삼 절에 많은 백성이 가며, 간다는 말, 걸어간다, 행한다는 걸 말합니다. 할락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때 항상 여호와의 산에 오른다고 했어요. 올라간다. 그러나 우리가 영적으로 떨어질 때는 내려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많은 백성들이 이제는 할락이 하나님의 길대로 그대로 가기 때문에 여호와의 산에 오릅니다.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예수께서 그 데렉으로, 그 길로, 토라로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야라 지시하실 것이다. 이게 앞으로 곧 일어날 일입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하신 일입니다. 토라를 그 패턴을 그대로 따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와 오시기 전에 엘리야의 사역은 그의 대로를 수축하는데 그 대로가 뭐냐? 하나님이 그 길로 우리를 행할 수 있도록 토라로 가르칠 것이다. 그래서 예수께서 그 길대로 우리를 야라 가르치시니까 우리가 그 데렉 길로 행하리라 할라. 이는 토라가 시온에서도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토라의 지금 회복은 전부 이것을 줍니다.
이 올람 하제, 지금 현 시대에서 앞으로 될 일, 앞으로 영광 중에 예수님께서 오실 때 그 길을 올람 하바, 오실 날을 위하여 준비하는 게 여기 할락이 나오죠, 데렉이 나오죠, 야라가 나오죠, 토라가 나오죠. 이게 전부 지금 우리가 히브리뿌리 회복을 통해서 지금 공부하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 이건 토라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잠언 육 장 이십삼 절에 대저 명령은, 명령하다를 히브리 말로 사브라고 합니다. 이번 주 레위기 육 장 팔 절 말씀. 아, 여호와께서 모세를 부르사 명령하여 가라사대 사브가 나옵니다. 명령은 등불이요, 어두운 데를 비친 등불입니다. 메노라입니다.
네.
토라는 빛이요.
오르.
그 다음에 훈계의 책막은 생명의 길이라. 이게 전부 토라, 토라가 똑같다는 뜻입니다. 전부 전체. 명령, 등불, 법, 빛, 훈계, 생명, 이게 전부 토라는 뜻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 시편 백십구 편 전체를 보면 전부 토라에 관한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가 이 토라의 중요성을 이 토라 속에서 발견하게 되는데, 토라와 구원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느냐. 토라는 가르침이다. 지시사항이다. 그런데 우리가 예슈아께서 이 가르침과 지시사항을 주셨습니다. 예슈아께서는 토라를 주신 분입니다. 그런데 예슈아, 이 예슈아라는 이름 자체도 salvation, 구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토라에 구원이 나올 적마다 이게 바로 예슈아입니다. 이 신학적인 기초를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이 장에서 소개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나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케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예슈아, 이것이 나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은혜, 케인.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이건 믿는 자가 그렇게 된다. 불신자가 토라를 믿어가지고 구원되는 게 아니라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되는 것은 이 토라를 바탕으로 한 사람들을 향한 말씀입니다. 로마서 삼 장. 그리고 토라 자체가 생명나무라. 사람을 살립니다. 앞으로 하나님께서는 이 생명나무의 비밀을 계속해서 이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생명강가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그 잎사귀에서 나오는 그 숨쉬는 것으로 인해 우리가 소성된다. 만물이 소성된다. 그게 토라의 개념입니다. 잠언 삼 장 일 장 일 절에도 내 아들아 나의 법을 토라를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똑같은 내용입니다. 슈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엘로헤이노 아도나이 에카드. 명령을 지키라. 하나님은 한, 한 분이시다. 잠언 삼 장 십팔 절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토라가 생명나무예요.
아멘.
지혜를 가진 자는 복받은 사람. 그래서 토라의 눈을 뜨면은요, 처음부터 축복, 나중도 축복.
아멘.
이 토라가 가져오는 축복은 엄청납니다. 저는 확실한 증거를 너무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토라를 이 말씀대로 아주 공부하기로 작정하고 토라를 따라가기로 작정을 하고 하면은 루악 하나님께서 인도를 해주신 거예요. 아주 눈에 두드러지게 나올 정도로 하나님께서 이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이제 생명나무가 아까 요한계시록에 나온다고 그랬죠. 계시록 이십이 장입니다. 십삼 절. 나는 알파, 알레프, 오메가, 타프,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면 이 두루마기 빠는 자 복이 있다. 이건 전부 토라와 관련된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Torah is the tree of life 이 개념이 우리가 토라를 공부할 적마다 토라는 율법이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그 행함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이런 개념보다는 우리를 살리는 권세를 가져다주는 생명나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아, 배우게 됩니다. 또 계속해서 신명기 사 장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하신 대로 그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로 들어가서 기업으로 얻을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함은 열국 앞에 너희의 지혜 호크마 요 너희의 지식이라 understand. 그들이 이 모든 토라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이 토라를 지켜서 행할 적에는 사람들이 놀래가지고 이 사람들은 과연 지혜와 호크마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이것을 나타내 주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지혜, 명철, 이게 전부 토라입니다. 지혜, 호크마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또 잠언 삼 장 십팔 절에 지혜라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그래서 우리가 토라는 생명나무라 하는 이유가 이 말씀 속에서 바탕을 두고 있는 뜻입니다. 여기 이제 아, 신기한 것은요, 여기에 히브리 말로 토라 헤이로 끝나죠. 그 다음에 호크마 헤이로 끝나죠. 이 헤이는 항상 여성, feminine입니다. 여성형입니다. 그래서 토라, 지혜, 명철, 이건 전부 헤이로 끝나서 어, 그 얻는 자에게 생명나무라. 또 정금보다 사모한다고 그랬죠. 시편 십구 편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솟생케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금 곧 많은 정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소익보다 더 달도다. 지금 금값이 상당히 올랐죠. 굉장히 올랐죠. 그런데 우리가 토라를 공부하기를 사모하는 것을 더하라. 정금보다 더하라. 그 이유는 황금보다도 더 많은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제가 이 토라 스크롤을 아까 시작할 때도 보여드렸는데, 토라 스크롤을 보면은요, 다 이렇게 기둥이 있죠. 이렇게 글자가 이렇게 기둥, 여기는 하나 되는데 이건 확대한 겁니다. 보면은 전부 기둥이 있습니다. 이렇게 쭉 보면 기둥이 몇 개 있습니까? 여기? 하나, 둘, 셋이죠? 이렇게 하면 네 개죠? 이 칼륨 하나하나가 뜻이 있습니다. 이 토라에 나와 있는 기둥을 히브리 말로 뭘로 되어 있냐면은 예레미야서 삼십육 장 이십일 절에 왕이 여후디를 보내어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하며, 이 토라 스크롤을 말합니다. 여후디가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서 가져다가 왕과 왕의 곁에서 모든 방백 귀에 낭독하니, 토라를 어, 엘리사마 어, 그 서기관 방에 가지고 이렇게 들고 왕 앞에서 낭독을 했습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육 장 이십삼 절 여후디가 삼 편 사 편을 낭독하면은 여기에 칼륨이 한 편 한 편 꼭 나무의 잎, 잎사귀, 편 이렇게 봅니다. 왜? 토라는 생명나무이기 때문에. 또 토라는요, 우리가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에 베드로가 갓난 아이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건 토라를 사모하라는 겁니다. 이는 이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어린아이가 이 우유를 계속 먹고 자라죠. 그러니까 우리 영적인 사람들은 토라 하나님의 말씀의 지식에 자라가려면 이 토라를 우리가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사야서 이십팔 장 구 절에 그들이 이르기를 그가 뉘게 자식을 가르치며 뉘게 도를 전하여 깨닫게 하려는가? 젖떨어져 품을 떠난 자들에게 하려는가? 대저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며 여기서 조금 저기서 조금 하는구나. 이것이 참 우리가 영적으로 자라기 위해서 하나님의 토라의 말씀을 여기서 조금씩 저기서 조금씩 전부 이 토라를 지금 가르치는, 아, 우리가 성장하는 그 비결이 토라를 배울 적에 생긴다. 그래서, 어, 이 토라가 우리가 전 시간에 어떻게 우리에게 가르쳐지냐면 비유를 통하여 또 깊이 숨어있는 미스테리, 신비, 비밀을 통하여 또 성막과 같은 건축으로 영적 청사진을 통하여 그림자를 통하여 이런 것들을 통하여 여러분과 저에게 생명나무가 대비, 되기 위하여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 복습을 합니다. 지난번에 상당히 시간이 오래 갔는데 토라가 몇 레벨이 있다 그랬죠? 총 네 가지 레벨이죠.
샤크,
아, 첫 그냥 문자 해석은 페샤, 페샤.
샤크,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라메스, 라메스. 힌트를 주고 암시해주고 allusion.
라메스, 라메즈,
그 단계. 그 다음에 데라시, 이건 이렇게 뺀다, 물을 기른다, 판다 그 말입니다.
데라시.
그래서 함축적인 이 내용들을 이렇게 주석을 우리가 통해서 막 파가지고 비유를 이렇게 해석하고 그렇게 해서 가르침을 받는 이것이 삼 단계 데라시입니다. 그런데 문자도 아니고 암시도 아니고 데라시도 아니고 순전히 완전히 이건 숨겨진 겁니다. Third level, third level. 이건 정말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가르치지 아니하시면 알 수 없는 신비적인 이 미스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third level은요, 거의 예슈아와 예슈아의 사역에 대하여 숨겨놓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third level은 우리가 토라를 공부하면서 많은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히브리 뿌리를 시작하면서 예슈아에 대한 third level이 엄청나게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강의를 무엇부터 했습니까? 예슈아는 어떤 분이신가?
우리는 엘로힘 하나님이 하신 줄 알았는데 만세전부터 창세전부터 예슈아는 어린 양이셨어요. 오순절날 와서, 아니 유월절에 와서 된 게 아니라 창세전. 또 창조하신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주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에서 건지신 하나님, 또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는 예수, 광야에서 이 반석을 통해 물을 주시는 예수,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적들을 물리치시는 예수, 예수와가 전부 계신 모든 것이 사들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 뿌리를 통하여 예슈아를 더 잘 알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페이사, 레메스, 데라시, 사드, 이걸 파드레스, 파드레스, 이건 어, 히브리 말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과수원을 말합니다. 과수원이 뭐가 있습니까? 나무가 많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토라와 은혜 이것을 배웠는데 우리가 가장 관심을 갖는 게 새 언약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은혜를 굉장히 좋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우리들. 그런데 우리가 토라를 통하여 보니까 이 은혜도 새로운 언약도 토라에서 나왔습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삼십일 절이죠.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의 집에 새 언약을 세우리라. 처음 이 시내산에서 첫 언약, 이것이 금송아지를 섬기는 바람에 파기됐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큰 죄가 금송아지 숭배한 것과 열두 정탐꾼을 보냈는데 그 열두 정탐꾼 중에 열 명이 와서 악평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약속하신 땅을, 좋은 땅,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는데 그걸 보고 와가지고 불평한 죄를 크게 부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정적인 이 죄가 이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renew, 하나님께서 긍휼과 자비로 다시 그들과 언약을 다시 맺습니다. 새로운 게 아닙니다. new가 아닙니다. 여기서 renew covenant입니다. 그래서 이 renew covenant를 또 누구한테 준 게 아니라, 아무한테 준 게 아니라 두 집밖에 안 줬습니다. 이스라엘 집, 유다의 집. 아까 우리 첫 시간에 이스라엘 집은 열 지파죠. 둘째 아들. 그 다음에 유다 집은 유대인들, 북이스라엘, 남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인 이스라엘 집, 유다의 집은 야곱, 아니 야곱의 집 가운데서 유다의 집, 이렇게 해서 이 열두 지파에게 새로운 언약, renewed 언약을 주셨는데 철저하게 토라를 바탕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가 십 장 십육 절에 주께서 가라사대 그날 후로는 저희와 세울 언약이 이것이다. 언약을 히브리 말로 브리트라고, ברית. 신약 하면 ברית חדשה, ברית. 저희와 세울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토라를 저의 마음에 두고 저희 생각에 기록하리라.